You're so pretty, pretty. You're so pretty.
유진아, 유진아!
유진이 어딨어?
오늘은 우리끼리 하면 되나?
무슨 소리? 안녕, 유진이가 왔어요. 오늘은 또 무슨 티엠아이를 풀어볼까요?
학교 다닐 때 과자를 즐겨 먹었다는 유진이. 제 과자 픽 알려줘.
학교 다닐 때 매점 자주 갔었어요?
어, 당연하죠.
음.
오.
음.
학교 매점엔 편의점에 없는 메뉴들이 많잖아요.
응, 응, 응.
맞아요.
매점 최애 픽은?
아.
제가 이거 이름을 잘 모르는데
네네네.
응.
민주 언니가
네.
응, 응.
제가 같은 학교를 다녔었잖아요.
아, 그렇네.
응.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 처음 매점이라는 걸 가봤어요. 중학교 때
응, 응,
아.
없었어가지고
응, 응, 응.
음.
갔는데 언니가 엄청 맛있는 빵이라고 해서 안에 치즈가 들어있고 약간 뭔가 토마토 소스인가 뭔가
<gasps> 응.
음.
우와.
빨간색의 그런 소스에
와, 이 이름만 들어도.
아, 맛있겠다.
그게 뭔지 이름을 몰라요. 상표 그 이름을 모르는데 그거 전자레인지나
응.
아.
이런 따뜻한 그 호떡 그런 거 돌리는데 뭔지 알아요?
꼭 있어. 꼭 있어.
약간 피자 맛 그런 느낌?
어, 네. 그런 빵인데 진짜
아.
아.
치즈가 늘어나요.
그, 아, 진짜 맛있다.
<gasps> 맛있겠다.
저랑 채원이 같은 학교잖아요.
맞아요.
오, 그러네.
그거 아시죠? 피자 핫도그 빵.
아우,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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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피자 핫도그 빵. 이게 학교마다 그
어.
네.
각자 그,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음.
다르구나.
응.
일본 학교에도 있어요?
있나요, 그런 거?
매점?
매점.
매점 있는 학교랑 없는 학교가
어,
언니 학교는요?
있는 것 같아요.
나코는 없었어요?
저는 없었고요.
<laughs>
음,
<laughs>
아.
아, 아쉽다.
그래서 그냥 그, 응,
급식? 급식이 진짜 많아요.
아, 맞아요.
급식밖에 못 먹어봤어요, 저는.
음.
음. 지금 유진이의 편의점 최애 과자 픽은 뭡니까?
오, 궁금하다.
저는 진짜 과자를 좋아해요.
음.
아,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좋아하는데 꽃갈 모양의 과자에 특히 매콤달콤한 맛이라는 게 있어요.
아, 알죠. 응.
아, 진짜
아, 그 검정
아.
맛있어요, 그거.
색깔? 어허.
그게 맞아요. 그게 사람들이 익숙함에 속아서 꽃갈
어.
까먹었어.
모양을 잘 안 먹을 때가 있어요.
야, 맞아요.
새로운 신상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아,
어.
그거는 매콤달콤한 맛이 진짜 맛있어요. 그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손가락에 끼워 먹는 거 뭔지 아시죠?
아, 알죠.
마녀놀이 하면서
<laughs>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이거 짝짝짝짝.
네, 마녀놀이
진짜
아, 알죠.
하면서 이렇게 쏙 먹어야 돼요.
오랜만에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오늘 무조건 먹읍시다.
음.
오늘 무조건
네, 좋아요.
진짜 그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먹어요. 음.
진짜 너무 좋아하는 게 많아가지고.
맞아요. 최애 라면 픽도
와우.
오, 라면.
알려주세요.
라면은 저는 완전 기본을 좋아해요.
아,
음.
음.
그, 음.
기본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매울신.
아, 그쵸, 그쵸.
어. <laughs>
아.
좋죠, 좋죠.
근데 요즘은 또 그 틈새로 매운 그거 있잖아요.
음.
아, 맞아요.
아, 음.
많이
그거.
네, 틈틈이 매운 게 좋죠.
나왔어요, 좀. 계란. 혹시 계란은 넣어요, 안 넣어요?
계란은 넣지만 절대 풀지 않아요.
어,
아!
아.
어, 야, 당연하죠.
아!
저는 풀지 않아요, 저도.
우와. 저는 무조건 풀어요.
풀지 않아요.
왜요?
어?
어머?
이게 풀리면서 싹싹싹 들어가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Oh my god.
그런, 이게 먹으면서.
국물이 상해요.
아.
아, 이게 풀 아, 아니에요.
맞아요. 국물의 맛이 변한다고요.
거의 품으로써 그게 진짜 맛있는 거예요. 다들 뭘 모르시네.
저는 근데 약간 반반파인 게
네.
어.
계란을 좀 늦게 넣어서 반숙으로 한 다음에
나도.
아.
안 섞고 그냥 먹고 흰자만 조금 이렇게 걷어서 먹고
아, 나도,
어.
아 지금쯤 아 한번 풀어볼까 하면서 이렇게 풀어서
나도, 나도.
아, oh my god, 저랑 똑같아요,
섞어서 먹어요.
똑같아.
와.
나도
진짜.
그쵸, 그쵸.
똑같아. 응.
보통 이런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어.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언니.
진짜요? 저는 그
네.
음.
흰자가 살짝 섞여서 이렇게 라면처럼 이렇게 길게 늘어지는 게 너무
아, 아 맛있죠.
아, 진짜요?
맛있더라고요.
아.
야, 다 다르네.
진짜 맛있죠.
아.
음.
다르네요.
음.
그러면 편의점에 가면 꼭 사야 된다 하는 아이템이 있을까요?
저는 군것질을 진짜 좋아해서 막 그런 거
음.
음.
이제 다이어트 할 때도 좀 조그만 건 살 안 찔 것 같고 이런 느낌
맞아.
아.
있잖아요.
와.
<laughs>
기분, 기분이.
맞아.
그래서 닭가슴살은 사면서
어.
어.
또 다이어트 할 때 초콜릿이 또 그렇게 먹고 싶어요.
음.
맞아요.
진짜.
닭가슴살을 사고 뭐 이렇게 저지방 우유 같은 걸 사고
어, 맞아. 응, 응, 응.
음.
사놓고 꼭 마지막은 초콜릿 그 조그만 거 있잖아요. <laughs>
마무리.
아.
<laughs> 그 마무리.
마무리로 한, 네, 그 칼로리 하나씩 확인하면서 <laughs> 그런, 네, 조그만 초콜릿을
음. <laughs> 그거 근데 진짜 맞아요.
음.
사는 걸 좋아해요.
완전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유진이랑 입맛이 제일 잘 맞는 멤버는 누구예요?
어, 저는 잘 맞, 맞는 멤버는 제가 많이 맞춰진 것 같아요, 입맛이.
음.
왜냐면 제가 엄청 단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엄청 느끼한 것도 별로 안 좋아해서 치즈 이런 것도 막 별로 안 좋아하고 무화과 또 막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음. 아. 음.
아, 무화과.
아니었어요.
맞아, 맞아.
음.
그리고 그릭 요거트 특히
어.
아, 맞아, 맞아.
저 진짜 안 먹었어요.
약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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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요.
민주가 좋아하는 것들 아니에요?
민주 언니랑 같이 방을 쓰고 같이 살고
음.
어.
이러다 보니까 민주 언니 취향에 막 초콜릿도 막 먹게 되고
아.
음, 맞아, 맞아.
아.
그릭 요거트, 크림치즈,
음.
아.
아메리카노도 안 마시다가 마시고 이렇게 된
민주화가 돼갔네요,
그러네.
네, 입맛이 그래서 민주 언니랑 잘 맞는 것 같아요.
민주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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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팬들에게 추천하는 이건 꼭 먹어야 된다 픽 알려주세요.
어, 제가 떡볶이를 좋아하잖아요.
네.
아, 맞아요. 떡볶이는 거의 교수님이죠.
제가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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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에 로제 떡볶이에
아,
아.
맞다.
진짜 맛있어.
엄청 빠졌었어요. 근데
어.
맞아요.
지금은 조금 탈덕을 했는데
아,
아,
아, 탈덕을 했어요?
네,
그래요?
진짜? 뭐,
로제 떡볶이 말고
와.
벌써?
요즘은 오리지널이 좋아요.
아, 그래요?
근데
아.
음.
아.
떡볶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로제 떡볶이를 한 번쯤은 먹어보는 게, 왜냐면 제가 한창 그걸
아.
음.
노래를 불렀잖아요. 그거 너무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맛있다고 채원 언니 먹어보라고.
진짜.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음.
그거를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음, 로제 떡볶이.
어.
맛있어요.
네. 아, 오늘도 너무너무 재밌었네요. 여러분도 그렇죠?
음.
네.
예헤이.
네.
즐거웠다면 소리 질러!
아!
그러면 안녕!
안녕.
나와 꿈을 꿔 준비돼 있어. You're so pretty.